이렇게요.
예, 예, 떨어져 버려요.
그 작년에 조금 했는데 다른 밭 보니까 이게 엄청나게 떨어져 버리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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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버려요.
그 이유 뭐, 뭔 거야?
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떨어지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자갈밭이라.
왜 완전 돌밤.
돌밭이난 뿌리 분포가 적어야 그냥 뿌리가 이거 먹여 살리기 위해서는 뿌리가 토심이 깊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뿌리가 분포가 이 지상부에 보다 너무 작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뿌리 부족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이런 것들을 먹여 살리기가 힘드나, 경하거나 아니면 제초제 뿌리지 않았지.
제초제 햄수다.
제초제 원인.
제초제.
예, 왜냐면은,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별론데, 모사르면은 구십 퍼센트가 떨어지래.
아, 그러나 그냥 제초제가 많이 썼다는 거지, 여기보다는. 제초장이 많아.
제초,
예, 제초제 하면은 뿌리가 어서, 예, 아예 뿌리가 와서. 그냥 물 있어도 못 빨아먹는 거라. 그냥 여기는 증산작용으로 막 올라가는데, 여기는 물을 빨아보지 못하고, 예, 빨리 건조해버린 거라야.
아, 그런 어디서 그런 게.
예, 그러나 지상부가 삼십오 도, 삼십, 사십 도 되면은 두 시간 후에는 이 땅도 사십 도가 돼야 우리 백사장 온도 주게.
그러니까 작년에가 이거, 저, 뭐, 뭐 부족이래, 해만.
붕소.
이게 풍속을 피기에 막, 예,
붕소는 토양 자체 내에 있는 붕소가 충분한데 이 잔뿌리가 죽어보니까 잎이 헐어보나 먹질 못해요.
예. 빨아먹지 못해.
그냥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붕소인데 여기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미량 요소 또는 다량 요소들도 결핍되고 있다는 거야.
그냥 이거 저 풍속 결, 결핍은 맞고 맞지.
붕소는 이, 이 토양 자체, 그게 뭐나 붕소가 대표적으로 나왔다는 거지.
응. 아, 이서도 빨아먹지 못해야 돼.
부족하다고. 그것만은 아니다 이거지.
우리는 물론 보다만 지금 지켜보는데, 그 밭 가근에 한번 다시 봐봐야.
그냥 그냥 지켜봅시다. 그냥, 그냥, 예, 그냥 이거 이렇게 되고, 예. 다음은 이 나무가 이거하고 묶은 거라야.
지금 그냥 전화하면 잘라보려고.
예, 그냥, 예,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해주는 말이야, 이렇게. 가운데, 이거, 이것이 저리 가자는 거야.
음.
이렇게 가주면은, 이거는 잘라버리면, 이거는 묘목이네야. 그러면 이건 이렇게 가야 될 거야.
그게 뭐, 예.
이렇게 가서 이 나무를 주지로 만들어줘.
제 주로.
이거 세왕 주지로, 이 끈을, 요거, 요런 거를 매달아. 이걸 이렇게 주지를 만들어줘. 그러면은 이거는 깨질지, 이걸 놔두면 이건 깨지고 이건 안 깨져야.
아, 해주는
예, 그냥 이거는 밴드끈으로 요, 요 정도면 이 정도나 매달아 놔두는 거라야. 그냥 이러면 요것이 이렇게 벌려질 거고요. 예, 그냥 그렇게 해봐야. 그냥 열매가 이렇게 선 거는 벌어져.
음.
예, 그냥 이렇게 된 거는 안, 괜찮아요. 다음에, 다음에 제초제 하지 말아야 되고, 이렇게 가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요런 거는 열매를 달리려고 하지 말고 주지를 만들어 달라는 거라, 지금이라도.
그게 제가 알겠는데 지금
예, 예, 경험에는 이거는 내년 안 달려야. 이거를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여기서 하면은 남 하나 갖고 다야. 이거를 이렇게 가는 거래. 가고 이렇게 잘라내버린 거야. 예, 예.
주지로 순 아래
그러면 여기서는 이거는 일단 이걸, 요거는 주지보다는 짧게 하고, 이, 이것도, 예, 만들어 볼라.
아예 추리를 만들어 볼라.
이제는 이것이 주지에서 이제 열매 달리는 가지로 변화가 돼불고 이것이 새로운 주지가 될 거.
아, 그거, 어.
그러면은 이것과 이것이 교차로 열매가 달리는 거. 특히 레드향은 달렸던 가지는 안 달려, 온주밀감처럼야. 그럼 이건 새로운 가지가 되는 거야. 그럼 이 가지가 내년에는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를 이 정도 될 거라 해. 그냥 이거를 내년 기왕 내년에 일로 유인해 보면은 또 여기 또 주지 만들어야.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수건 확대를 해나가는 것 같아. 그냥 항상 그냥 저쪽 큰 가지를 저, 저 동쪽에 저 비춰봐봐.
응.
저 동쪽에 저 큰 가지를 저 큰 가지를 뭐냐면은 저렇게 키워서 이걸 이렇게 이거를 그렇게 키워서 키워서 가을에 또는 내년 수확형 일월 달에 이 가지가 뭐가 저쪽으로 이렇게 눕혀주라 이거라.
예.
눕혀주면은 이 나무가 저쪽 기둥까지 갈, 갈 가능성이 높아야. 가면은 여기서 또 도장지 나온다고.
예.
그러면 해거리를 안 해. 해거리 원인은 바로 그거고, 열과는 제초제하고 일만 하고 매달기를 땅으로 열매가 향하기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만 딱 하면서 그냥 다음 제초제, 제초제는 뭐면 이런 거 사장 깔아버려야. 그리고 여기에 이 작업을 해야 돼. 이 약한 가지, 이 가지에서 아래쪽으로 향한 가지는 전부 저, 저 잘라줘 버려야. 이렇게. 이거는 그죠? 이걸 자르고 이 중에서 요걸 하나만 가고 여기에서 뭐냐면은 이렇게 가는 거라. 다 이렇게 작업해 주는 거야.
그 이게 여름순을 빼내는 소리 아닐까, 그 걔나네.
아, 얘 이러면서 계속 빠지라는 거라. 경영 여기까지 저렇게 이제 커지면은 싹 유인하면 여기까지 올 거란 말이야. 그냥 이걸 심어버렸거든요. 그러면은 심게 되면 이걸 키우려고 하면 이걸 잘라버려야지.
예.
그늘져 보니까.
거기에서 그,
예, 예. 그나마 이거는 이것이 없는 쪽 방향의 거는 전부 이렇게 해주라 이거라.
그냥 이거를 이렇게 키워가면은 이건 안 돼. 그러나 이거를 지금의 이 여기가 그 레드향인데 이파리 크기로 봐서는 노지 온주밀과 이파리가 똑같아야. 이것이 문제라. 그건 뭐냐? 온도 부족하고 옆지 열어버렸다는 거라야.
예.
맞지야? 다음에는 여기가 이 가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렇게 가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힘이 분산돼 보니까, 예, 나무가 건강하지 못해요.
이 통상
이것도 먹고 그 저기 염되면은 여기서 총상 직환해지 총상 왔다왕 다 틀어져 버리게. 그냥 이와 같은 게 일반 농가에서 레드향에 올해가 최고 심한 해보다. 작년에 열과 대형 열매가 떨어졌으면 원래 풍작이 돼야 되거든. 또 거기 또 떨어지면서야.
지금 맛이 하나
아, 이게 지금 열매도 안 왔거나 다 떨어져 버렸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는 다 떨어져 버려. 초창기에. 일 차 낙과 때.
그 나도 떨어진 뒤 가보제를 냄새인데 요, 요즘이 딱 그 시기가 됐죠. 노랑이 그래 떨어지는 게.
예, 그냥 그거는 조금 더 있어가면 될 거나, 그거를 한번 관찰해, 그네.
예.
여기 유인하고 매달지 말고, 예. 그 밴드끈으로만 이게 매달고 전정을 이거를 전부 이렇게 가야 돼. 예, 십오 엽에서 딱 적시. 저 칠 엽, 칠, 팔 엽에서. 그냥 이렇게 막 듬성듬성 가지가 듬성듬성 듬성듬성 있어야 돼. 그냥 여기 뻑 있은 거야.
아, 그출만 해주니 준디 일이 강해져.
아예 그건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그건, 그거는 이거 허재는 그렇게 가야 될 거.
아, 그러면 강
그냥 저쪽 늘어진 가지 정도 되거나 매달라 이거야. 아, 남쪽에, 저거.
그냥 우리 항상 그거거든.
예.
여기 늘어져 가면 그때 하고 안 묶이고 아침에 이 묶인 것도 늘어지는 거 묶이는 거.
예, 예, 그 정도. 그, 그냥 늘어진 가지만 하고, 걔 아니면 원래 열과하는 게 굉장히 줄어들 거래. 결국 여기는 앞으로 제초제하지 말고, 저녁에 되거나 계속 물 줘. 알로에. 예, 이삼십 분에 계속 주고, 또 물, 저 어디 먹고, 푹 줄 때 푹 줘야 되고, 예. 그나는 항상 축축하게.
이러면 주변에도 줄 물도 안 대불 고양 우리 물 적게 주는
그러나 여기도 비 적게 올 때는 비 맞춰야 돼. 천정이라.
아그라 이 하우스는 그런 대로 괜찮아요. 통이 크니까.
음.
저쪽은 한라봉이지만 그거는 물 부족해 낭이 죽어볼 정도.
한라봉은 게 열,
<laughs>
아, 무명수 답, 답석이.
대신디
아니, 이, 여기서 멀어.
아니 수분이
아니, 그럼 이 통을 이용 없어. 그, 저, 올려줘야지.
그냥 이 통이 올량 좀 그게 또 통 터져보난 또 여기서 거기 꾸지 주제는 너무 힘이 딸려.
예, 예. 그냥 원래는 이거는 열매가 굉장히 커요. 그냥 세력이 굉장히 강한 거에 또 이게 묶으면 더 강해 버려야. 그게 열왕빵이라 해.
지금 열, 열매가
또 다음에 여기에 요추로 봉이 나, 원래, 원래 다 봉이 나와서야. 봉이 나온 게 이것도 이거, 이거는 한라봉 대브로스게야.
예, 예.
그냥 요거를, 예, 그냥 이거는 이제 주야간 온도 교체가 심했다는 거라.
얼마 안 내려보면
근데 여기 적과를 할 때는 쟁반 모양의 끈 적과해버려. 그것이 열과돼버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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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는 덜 돼야. 어, 그냥 원래 하여튼 요거를 영세움이 맞다 열과 될 거.
관내비 동시 징역으로 다 놓으는데.
그냥 눈 안에 그냥 눈 안에는 안 놓은 거랑 잡아당기 유인하라 이거지. 자, 이 정도는 끝나겠지.
그러나 초반에 유인을 해서 되는데 못 해불고 전쟁도 못 해불고.
음. 그냥 유인하면은 저출은 가지들이 막 나와요. 저런 거 주지마다 나와야 될 거지.
이러 이거 하나 끊어내갖고 끊어내갖고 전쟁을 못 해보나 지금 들어서 내리고.
하나 끊어버려야 될 거, 끊어야 될 거. 예. 아, 그냥 끊어야 될 거 맛이. 이거 끊어야 될 거. 이거는.